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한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종종 예의를 놓치기 쉽습니다. 익숙함에 젖어 서로에 대한 존중의 선을 흐릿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지요. 실제로 막역한 관계라 할지라도 서로를 대할 때 기본적인 예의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가까움이 깊어질수록 무례함으로 변질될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는 불가피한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의 경계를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상호 존중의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말을 걸 때 상대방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세요. 또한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개인적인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며 이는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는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비난 대신 이해와 공감을 표현하는 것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서로에 대한 예의를 지키려는 노력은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까움이라는 이유로 서로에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욱 존중하고 사랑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키며 막역한 관계 속에서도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깊은 사이를 만드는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